여러분, 제발 이건 하지 마세요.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면 감기에는 절대 항생제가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감기는 말씀드린 그대로 바이러스성 질환이 되고요. 감기 일으키는 바이러스가 리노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 RSV 바이러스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형태의 바이러스들이 감기를 일으키는데 항생제는 세균을 타겟으로 한 약물이라는 거죠. 항생제가 작용하는 부분이 있는데 세균의 구조에 따라서 타겟팅하는 위치가 달라요. 그래서 세균은 세포벽이 있기 때문에 세포벽에 작용하는 거, 단백질이라든지 리보솜이라든지 DNA 레벨의 항생 작용을 할 수 있는 물질들이 항생제라고 하는 건데, 바이러스에는 일단 세포벽이 없고 DNA나 RNA 유전자만 가지고 사람 몸의 것을 이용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항생제를 쓴다고 하면 사람 몸에 작용해가지고 바이러스가 하는 일을 막게 되는 그런 형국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항생제의 원리와 바이러스의 구조가 맞지 않는다 하는 부분. 그래서 항생제가 바이러스를 박멸하거나 치료하는 데 있어가지고 하나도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